안녕하세요. 조롱이에요. 드래곤플라이 유상증자 실권주 청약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지난 십이월 칠일부터 팔일까지 드래곤플라이의 주주우선 유상증자 구주주 청약이 있었는데요. 총 청약률 사십이 점 이칠 퍼센트로 오십칠 점 칠삼 퍼센트의 실권율이 발생해서 일반 투자자 실권주 청약을 진행해요. 발생한 실권주는 총 천육백칠십사만 천육백육십오 주로 약 백이십구억 구천백만 원 정도예요. 드래곤플라이의 실권주 일반 공모 청약 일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청약은 유진투자증권에서 주관하고 공모가는 칠백칠십육 원이에요. 십이월 십이일 월요일부터 십이월 십삼일 화요일까지이고 환불일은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이에요. 유상증자 신주 상장일은 십이월 이십팔일 수요일인데요. 유상증자는 상장일 이틀 전에 권리공매도가 가능해요. 드래곤플라이의 권리공매도 가능일은 십이월 이십육일 월요일이에요. 드래곤플라이 실권주의 청약 최소 단위는 백 주부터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칠만 칠천육백 원이에요. 실권주는 청약 수수료가 없고 청약 한도는 공모주식 백 퍼센트 범위 내에서 가능해요. 그리고 균등 배정 없이 경쟁률에 따라 오사 육이 방식으로 안분 배정해요. 드래곤플라이의 유상증자 자금 사용 세부 내역이에요. 운영자금과 타법인증권 취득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인데요. 백오십사억 원은 신규 게임 개발과 디지털 치료제 개발, 그리고 스페셜 포스를 운영하는 데 사용하고 육십사억 원은 자회사 몽스의 지분을 취득하는 데 사용할 예정이라고 해요. 드래곤플라이의 유상증자는 주주우선 공모증자 방식이기 때문에 미청약 잔여 주식은 발행하지 않아요. 십이월 구일 드래곤플라이의 종가는 구백육십육 원으로 유상증자 발행가 칠백칠십육 원과 대략 이십팔 퍼센트 정도 차이가 있어요. 조롱이는 드래곤플라이 최대주주의 지분율이 낮은 편이고 최근 삼 년 동안 최대주주가 박철우에서 실수억 그리고 피에이치씨로 두 번이나 바뀐 부분이 리스크가 있어 보이지만 청약 경쟁률이 낮을 것으로 보여서 소액만 청약하거나 청약에 참여하지 않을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